예, 오늘은 마가복음 519절 말씀입니다. 서 있던 자들 중 어떤 한 명이 베드로로 이해되는데요. 왜 베드로라고 안 했을까요? 분명히 여기서 지금 가룟 유다가 지금 넘기면서 드디어 이제 예수를 붙잡죠. 붙잡았을 때 이제 그때 베드로가 칼을 빼어 하면 되는데 성경에서는 어떤 한 명이라고 이렇게 좀 미지로 이렇게 남겨놓습니다. 모르겠어요. 베드로의 어떤 인격적인 부분을 존중하는 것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이것은 사실은 커다란 실책 중에 실책이기 때문입니다. 마귀의 공격이 들어올 때 마귀는 뭘 원하느냐예요. 그것은 마귀는 우리로 하여금 동시에 마귀처럼 대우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게 마귀의 전략이에요. 마귀의 전략은 마귀식으로 들어올 때 우리도 마귀식으로 대항하면서 우리를 타락시키는 거예요. 그게 핍박의 목적입니다. 핍박을 하는 이유는 딴 게 아니라 사람 핍박합니까? 본능적으로 대응하고요. 분노가 일어나고요. 핍박 들어올 때 뭡니까? 거기서 우리 내면 세계가 사단적으로 됩니다. 이게 목표예요. 그래서 핍박 앞에 우리가 왜 신앙을 잃어버리느냐? 그것은 상대방이 지금 붙잡으라 이거는 사라지거든요. 말도 안 되거든요. 뭐야? 동시에 나도 분노하면서 드디어 공격이 됩니다. 그때 내가 마귀에게 붙잡힌다는 거예요. 그게 목적이기 때문에 그때서 여기서 베드로가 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는 나중에 이제 전체 수제자인데, 명문 수제자인데 수제자가 이렇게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면 이제 좀 복음 좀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거꾸로 이제 그걸 봅니다. 그래서 이제 에어 대제사장의 종을 쳤으며 말고라고 그러죠. 말고라고. 자, 대제사장의 종입니다. 모르는 사람이겠죠. 근데 종이니까 이 대장에서 특별히 그 중에서 좀 세 보이고 앞에 있는 자겠죠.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을 묶는 데 있어서 앞장 선자겠죠. 선자를 드디어 종을 이제 쳤는데 그의 귀를 잘라버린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그냥 얼굴을 할 용기는 안 나고 그냥 홍라서 그냥 공격했는데 잘라버린 거예요. 이거 뭘까? 이건요, 범죄입니다. 이거 범죄예요.
정당방위라 할 수 있죠. 그러나 범죄예요. 왜냐면요, 공격이 들어올 때 우리가 상해를 입히는 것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싸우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몸으로 싸우다거나 정당방위로 안 되는데, 영화 보면은요, 주인공들이 절대 악인을 안 죽입니다. 우린 죽이고 싶어요, 악인들을. 미워서. 근데 안 죽여요. 꼭이요, 꼭 묶어가지고 법에 넘깁니다. 그때 보는 입장에서는 아쉬워요. 저는 죽여버려야 되는데. 그러나 주의 이 마음이 사단적인 거예요, 이게요. 우리는 악인들을 대할 때 악인들을 저거 죽여버려야 돼. 이 마음이 올라오죠. 근데 이것이 이게 사단인 거예요, 이것이요. 악인의 저주, 핍박, 욕설, 이때 보니까 우리 마음 가운데 저거 죽여버려야지. 우리 인간의 이게 있어요. 인간에게는요. 그래서 영화 볼 때 악인들 죽을 때는 기뻐하는 거야. <laughs> 아우, 잘 죽었다. 맨 마지막에 제 1위 남았을 때 보니까 남았을 때 주인공이 죽일 때 안 죽이고 다 거꾸로 당하죠. 그리고 주인공이 나중에 이제 다시 또 이겨가지고 묶어서 보내죠. 이게 맞는 거예요. 뭐냐면요, 우리는 악인들의 공격이 있을 때 악인들을 미워하거나 정죄하거나 저주하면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내가 같이 마귀 편드는 거예요. 그래서 싸울 때 아주 그냥 부도덕과 이게 뭐죠? 심지어 어떤 교회는요, 깡패를 풀기도 하고, 참 교회가 말이 아니에요. 막 서로 몸싸움하기도 하고요. 교회가 타락돼가지고 그 부조리와 악에 대해서 저항하는데 막 같이 막 싸우는 거예요. 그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당하고 마는 게 나은 거예요. 그냥 당하는 게 나아요. 당하는 게. 왜요? 그게 지옥 사유가 됩니다. 우리는 이제 그 어둠의 공격 앞에 때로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분노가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그때 이 분노는 내가 같이 마귀 절개에 끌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분노하면 안 되고요. 미워하면 안 되고요. 그리고 대적하면 안 되고요. 그리고 우리는 그거 앞에 그냥 뭡니까?
그냥 최선의 방어만 할 뿐이지 귀를 자르면 안 돼요. 칼로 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죠. 하지만 절대 자르면 안 되는 거예요. 상해는 범죄입니다. 이럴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당하고 말입니까? 성경에서는 당하라 그거예요. 성경에서는 당하는 걸 그냥 표준 삼아요. 핍박이 들어올 때 우리 맞서 싸우는 것이 좋은 게 아닙니다. 대부분 당하라 해요. 억울하지 않습니까? 억울함을 당하는 겁니다. 모욕을 당하는 것이고요. 능력을 당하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맞는 거예요. 프란시스가 말한 것 중에서 정말 이렇게 놀라운 것은 그였습니다. 그가 그 전도지역 갈 때 몽둥이를 맞는데 실제로 맞습니다. 맞게 되는데 그가 그런 가운데 매우 기뻐합니다. 매우 기뻐하고 아주 그냥 뭐 너무 그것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 경우 생각할 때 우리는 아우 특별한 경우였지. 그렇지 않습니다. 참복음은요 이게 오게 되는 거예요. 프란시스도 엄청 많이 맞았어요, 사람들한테. 그 성인이 복음 전파할 때. 이 참복음은요 핍박 없을 수가 없어요. 근데 뭐예요? 핍박 앞에 그것을 수용하는 여유가 필요한 거예요. 때로 우리는요 감옥에 들어가기도 합니다. 우리는 방어하긴 방어하죠. 하지만 방어할 때 뭡니까? 최선의 방어예요. 우리는 절대 공격하면 안 되고요. 절대 미워하면 안 되고요. 절대 마음 가운데 분노만 열받으면 안 되고요. 왜? 이들 사람들은 죄가 없어요. 누굽니까? 마귀가 하는 거예요. 마귀가요. 이 말고라는 사람은 얘도 누가 했을 거예요. 누구라도 일한대도요. 마귀가. 우리는 눈에 보는 사람을 싸우면 안 됩니다. 지금 문제 뭐예요? 전날 기도했어야지. 그러니까요. 안 하니까 죄를 짓죠. 전날 기도 안 하니까. 실제 문제는요. 문제는 잡혀가는 게 문제는 아닌 거예요. 잡혀가는 게 문제는 아니래요. 이건 예정된 거예요, 사실은요. 문제가 뭐냐? 이런 과정 가운데 쟤들의 태도예요. 이 태도가 잘못된 거예요. 태도가. 이게 마귀에게 진 거예요. 우리의 승리는요. 우리의 승리는 외형적인 승리가 승리가 아니에요. 우리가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우리가 하나님 것을 대신할 수 없어요. 우리는 심판할 수 없습니다.
우리 정죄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할 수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그냥 당하고 이것을 용서하는 게 우리가 할 일이에요. 우리 할 일은요, 용서하고 당하는 게 우리 할 일이에요. 할 수 있는 최선의 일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방어로 책을 막는 정도 하는 것뿐이죠. 이미 끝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복음 전파 가운데서 우리가 살 때, 우리가 그 불합리함을 당할 때, 때로 우리 안에서 뭐 의분이라 할까요? 또 어떤 올라올 때 뭡니까? 그걸 우리는 죽여야 됩니다. 죽이고 그냥 어떤 이김에 대한 그런 데에 대한 욕망을 버려야 됩니다. 져도 돼요. 우리가 꼭 살면서 나는 이것이 이겨야 돼, 이게 잘 돼야 돼, 그런 마음을 갖는 게 안 좋은 거예요. 살 때 질 수도 있어요. 져도 되고요. 꼭 이게 됩니까? 살면서. 그걸 수용하는 거예요. 모든 거를. 공격하면 지고 잡혀갈 수도 있고요. 또 아주 억울하게 억울한 일을 당할 수도 있고요. 이걸 내가 수용할 때 뭐예요? 이것이 예수님의 좀 닮는 모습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왜 힘드냐면요, 사실은요, 우리는 뭘 힘들어하면요, 내가 당할 처우를 나쁘게 당하면 막 힘들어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마귀 전략이에요. 그럼 마귀가 악인을 자꾸 써가지고요, 자꾸 나쁘게 해요. 그래서 콩쥐팥쥐처럼, 콩쥐처럼 이게 당할 때 콩쥐가 왜 인물이 됐습니까? 그런 가운데 콩쥐는요, 절대 미워하잖아요. 그래서 콩쥐가 된 거예요. 당할 때, 그 당함을 할 때, 나 왜 당해야 되면요, 그러면 같이 맞서게 되고요, 같이 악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한 사람이 언제 악인 되느냐? 하지만 악인, 둘 다 악인 돼버려요. 그래서 또 망하는 거예요. 어떡합니까? 나라도 선을 유지해야 되고요. 이런데 딴 거 아니에요. 그냥 내가 당하면 돼요. 고통을 당하면 되고요. 내가 억울하면 당하면 돼요. 끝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쉬워요. 그러니까 그것을 수용하면 돼요. 근데 우리가 이런 것들이 다 있어 하면은요, 본인만 손해예요. 본인만. 막 댓글이 막 달리고 이럴 수 있나? 할 거 없어요. 그냥 당하면 돼요. 예수님께서는 그냥 예수님께서 안 싸우시잖아요. 이 자식이 이러면 그냥 묶이잖아요. 그래서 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서 구원이 오느냐? 두 번, 둘 중에 하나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물론 다행이고, 안 구해 주셔도 괜찮아 그겁니다. 안 구해 주셔도.
우리는 꼭 도움을 좋아하죠. 하나님 구원해 주실 거야. 도와줄 거야. 안 도와줘도 됩니다. 그냥 내가 그것을 불합리함을 당해서 여기서 가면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해 주십니다. 또 함께 해 주십니다. 거꾸로요. 내가 안 당하고 이기면 더 안 도와주세요. 그러니까 함께 안 했으면 뭐 나만 손해예요. 하나님이 중요하지 뭐가 중요합니까? 그래서 대부분 선한 자들이 악게 되는데, 옛날에 참 신실한 사람이 있었어요. 목사님 딸인데요. 얼마나 신실한지, 고등학교까지만 하더라도 진짜 거의 천사 같았어요. 며칠 전에 제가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기도하는데, 아니 얼마나 악해졌는지, 얼마나 악해졌는지, 와, 막 어떻게 말할 수 없는 거예요. 또한 형제는 여전히 선한데 훨씬 선한 자가 지금 악해져가지고 지금 이제 뭐예요? 답이 없는 거예요. 물론 모르죠. 어떻게 이제 기도 가운데 느끼는 거죠. 사람은요, 선한 자가 악해지는 게 한순간이에요. 한순간. 그냥 악한 사람 만나면 같이 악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 전략에 넘어가는 거예요. 이때 그냥 나가 당했어 하고 하나님 앞에 그냥 눈물로 삶을 살며 그냥 고통을 사는 게 훨씬 아름다운 것입니다. 훨씬 이게 아름다운 거예요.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어떤 승리와 우리 어떤 높은 걸 좋아하죠. 내가 더 뭐 이런 안 당하고 정당히 대우받고 여기 아름다움 있는 건 아니에요. 우리 아름다움 뭡니까? 아름다움은요, 세상이 못하는 게 있어요. 세상은요, 절대 억울한 걸 못 견뎌요. 세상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걸 견딜 수 있는 힘이 있어요. 억울함을. 그걸 견뎌야만 그 사람이 선인이 되는 거예요. 견뎌야만. 그래서 항상 뭐예요? 손해를 보는 거예요. 손해를요. 무조건 손해예요. 손해를 봐야 되는 손해를 또요. 손해를 안 보겠다? 잘못된 거예요. 무조건 손해를 봅니다. 물질적인 손해를 보고요. 감정의 손해를 다 손해를 보는 거예요. 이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냥 손해 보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냥요. 때로는 그러다가 망할 수도 있고요. 그래도 수용하는 거, 망하는 거 수용하는 거예요. 나는 잘 돼야 돼. 잘못된 것들이에요.
그냥 때로는 망하기도 하고요. 짓밟히기도 하고. 그래서 이거를 잘 견디는 사람. 그래서 세상에 소망을 갖지 않아요. 천국의 소망을 갖습니다. 왜? 사람은요, 세상은요, 착한 사람을 늘 공격합니다. 악한 자들이. 학교도요, 학교 다닐 때도 덩치 크고 힘 좋으면요, 잘 안 건드려요. 근데요, 왜소하고 착하고 그러면요, 자꾸 악한 자들이 자꾸 괴롭힙니다. 그때 뭐가 일어나냐? 그 착한 자가 거꾸로 나중에 악한 자 돼가지고 보복이 들어가요. 보복. 이게 큰 악이 되는 거예요. 이 당할 때 그냥 잘 당하고 하면 이제 코피 터지고 뭐 집에 들어와서 패자가 되어도 괜찮은 거예요. 그걸 감당하는 마음이 큰 겁니다. 그래서 승리와 패배는요, 보이지 않아요. 사람은요. 절대 안 보여요. 왜요? 내면에 있기 때문에. 그런데 놀라운 게 있어요. 하나님은요, 진짜 그렇게 해서 된 사람을 결코 끝까지 그를 버리지 않는 사실이에요. 반드시 대부분은요, 그 사람을 높여준다는 사실이에요. 이게 일반적인 스토리예요. 그래서 우리가 내가 안 해도 하나님 뭐요? 원수를 갚아주십니다. 나는 원수 갚지 않아요. 하지만 하나님이 원수를 갚아주시는 거예요. 성경의 원리예요. 우리가 원수를 갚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갚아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이 나중에 주어지는, 언제 내가 완전히 내가 자아가 죽었을 때, 내가 완전히 자신을 죽일 때 갚아주는 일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것도 우리가 기대하는 것도 아니죠. 근데 인간의 소원 아니니까. 심판은 하나님의 소원이 우리 인간의 소원이 아니에요. 심판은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처럼 의 때문에 고통과 때 끌려갈 때, 그때 이제 옆에서 하고 이제 분노하지 말고 상해하지 말고 저주하거나 욕하지 말고, 그러니까 그냥 저 사람 방언에서 끝맺는 에서 뭐예요? 그냥 주님을 곁을 따라하는 게 아름다운 것인데 또 도망가면 돼 있다 또. 그분은 어디 갔어? 또 도망가요 또. 예수님을 놓치는 것은 우리 인생의 패망입니다. 땅이 패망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놓치는 게 패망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항상 나한테 머물 수 있게 해서 이게 우리 목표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항상 나하고 동행할 수 있게 해서. 예수님은요, 동행합니까? 내가 의로울 때만 동행하세요. 거룩할 때만 동행하세요. 그래서 거룩을 잃지 않도록 살아가는 것이 뭡니까? 그것이 마치겠습니다.